안녕하세요, 다크서클제이입니다. 오늘 지금 탁발을 보러 가려고 오전 다섯 시 십육 분 스님들이 음식들을 받아서 좀 불우한 이웃한테 다시 나눠주는 그런 행사 아닌 의식이 있는데 그거 한번 보러 가볼게요. 날씨가 추워서 지금 히트텍 입었어요. 저기 루앙프라방 시내 안쪽에서는 메콩강 상류 부근에 있는 절에서부터 내려온다고 하는데 스님들 여기서도 탁발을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사바이디. 아, 쏘리. 아, 여기서 진행하는가 봐. 아직 준비 중이네요. 구매 목록품이래요. 밥은 오만 끼, 이 킬로그램에 오만 끼이고 일 점 오 킬로그램에 이만 팔천 끼. 아, 쏘리 쏘리. 탁발 행렬 때문에 의자를 쭉 놔둬두고 음식을 파는 건 알겠는데 너무 관광화돼서 구경하러 오는 손님보다 그리고 탁발을 실제로 하러 오는 손님보다 상인들이 지금 더 많아요. 라오스 여행하면서 이렇게 일찍 일어난 적은 처음이에요. 어, 이거 안 보러 나오려고 했다가 그래도 유명하다니까 한번 보고 가려고 합니다. 뭔지는 모르겠고 탁발이라는 걸 인터넷 검색해 보니까 사실상 동냥하는 식인 셈인데 음식 같은 거 그런 걸 주변 마을이나 일반 사람들한테 자선 받는다고 해요. 뭐 요거 체험하는 거는 종교하고는 뭐 상관없이 그냥 자선한다는 느낌으로 줄 수는 있겠지만 저는 체험을 안 하고 그냥 보는 걸로 만족하겠습니다. 얘들은 라오스 중고등학생 같은데 현장 체험학습 왔는 것 같아요. Are you high school student?
Yeah. Are you Korea?
Yeah, Gauri.
I think you're Laos.
Why?
It's a mess.
<laughs>
We claim this from capital. We Vientiane capital.
Ah, really?
Patana School.
Mm-hmm.
For this ASEAN.
Private?
Yeah, private. Yeah, this they go to Korea this year.
Uh-huh. Which university? Can I see? 충남, 대구, 영진. 아, 충남, 대구, 영진 University. But this kind of the performance is not in Vientiane, only here?
Uh-huh. Yeah, it's already here.
Only here.
Uh.
Not 방비엥, not Vientiane, only here.
Oh yeah.
Ah, that's why you guys come to here.
Uh-huh. I think in Pakse we have.
아, 빡세. 팍세랑 여기 루앙프라방만 이렇게 한다네요. 저 빨리 진행하고 집에 가서 이거 짐 싸야 되는데. 아, 이제 승려들이 나오려고 하네요. 혼자서 너무 춥겠다. 탁발이란 뜻이 한문으로는 맡길 탁, 컵라면 큰 사발 할 때 있잖아요. 그릇발인데 직역하자면 밥그릇을 맡긴다는 거죠. 수도승들이 음식 같은 걸 수행하면서 동냥을 하는 건데, 근데 여기 라오스에는 아직도 수백 년 동안 매일 아침 같은 시간 이렇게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받은 걸 승려들이 이제 다 음식으로 자기 끼니를 해결하는 데 쓰는 게 아니라 어, 받은 걸 다시 가난하거나 배고픈 사람들한테 다시 나눠준다고 해요.
문화행사가 맞는 게 여기 음식들을 다시 다시 넣더라고요. 실제로 한다기보다는 이제 예전에 진짜 그 탁발의 의식이 아니라 지금은 여기 그냥 루앙프라방의 문화행사로 자리 잡은 듯해요. Is it finished?
Yeah, finish.
아, 오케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긴 행렬은 아니었어요. 지금 이제 탁발 행사가 끝나고 음식 팔던 아주머니 아저씨들이 자리 정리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음식을 다시 어떻게 재활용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봐요. 이거 음식 받았는 거거든요. 과자라든지 저런 것들은 다시 재활용할 것 같은데요. 동자승들을 자기가 좀 챙기는 것 같더라고요. 원래 목포자락 안에 살짝 숨기는 것 같더라고요. 귀엽더라고. 이제 탁발 행사 끝났고요. 지금 시각 일곱 시 좀 안 됐는데 아침 먹고 오늘 하루 일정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은 온도가 십오 도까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히트텍을 입고 나왔어요. 짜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 호차 십삼 비. 천천히 가도 되잖아. 어차피 한 시 삼십 분인데 왜 이렇게 사람들 일찍 타지? 아, 한 시 이십 분이나 한 시 삼십 분인 줄 알았는데 지금 한 시 십사 분이에요. 안녕하세요. 다크서클제이입니다. 지금 오늘 루앙프라방을 떠나거든요. 이제 인도네시아 쪽으로 가려고 합니다. 인도네시아 쪽 가기 전에 베트남을 잠시 들려서 쌀국수 좀 먹고 가려고 합니다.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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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Sorry, sorry, sorry.
How are you?
I'm good. So good.
No good. I no good.
Why no good?
Hungry ไหมเจ
Hungry, hungry.
ชม hungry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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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laughs>
I don't have lunch time.
Really?
Yeah.
Buy dinner for me.
อ๋อ จ่ายตังค์ให้เขาด้วย
อ๋อเหรอโอเคโอเค
Oh.
How long have you stayed in Laos?
Three weeks?
Three weeks. Have a long story.
음, 별라.
เรียน เองแหละ
안녕하십니까, 다크서클제이입니다. 호치민 가기 전에 여기 태국 하루 조금만 환승해서 호치민에 가는데 호스트 친구 아주머니, 미인 아주머니랑 초마 아주머니가 또 이제 태국 떠난다고 하니까 맛있는 걸 사주나 봐요.
ทอดหรือ อะไร ที่ มันจะมีร้านเนี้ยแต่ มันเป็น ขับตรง ไป แน่ใจ ว่ากลับใจหรือ เปล่า
아직 태국에도 아는 사람도 많아서 떠나기 저도 아쉽네요.
ไม่ค่อยโอเคปะหรือไงโอเคปะอ้าวข้างหลังผมเหรอ ขับรถอะคะ
ขอบคุณ ครับ
นี่ ไงมันดัง
เคสเคส
How was your day nowadays? Good?
Yeah, I I feel good. Enjoy doing my job.
โอ้
와, 진짜 양 많다. 완전 좋아. 오늘 엄청 먹어야지. Inside vegetable.
สอดไส้
ร้อนอ่ะ
아줌마가 잘해주니까
เนาะ
ใช่ไหม
저는 그냥 먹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ไม่รู้เลยไหม มันก็กินกิน เลยเนาะ
คอเล็กเป็นคน
บอก collect collect
ฮะทำอะไรนะ
몰라.
ten free one
สแกนใช่ไหม ไอ้คนมาจริง
Come back come back
아이씨, 가져가기 싫은데 계속 가져가라 그러는데 제로 콜라밖에 안 마시는데.
ขอบคุณค่ะ two for you two two
초험 ขอบคุณ ค่ะ. 아, you too? 오케이, 오케이. What coffee did you order? You American?
Uh, American, yes. We go to this pier and rent bicycle.
Rent up.
Rent, yeah, bicycle.
음.
You don't like?
Uh-huh. So you want to go there?
Mm.
Okay. 안녕하십니까, 다크서클제이입니다. 오늘은 치앙마이에서 만났던 찰리가 다시 방콕에 왔어요. 그래서 뭐 데이트 아닌 데이트 하고 있습니다. 얘는 뭐 도시 이런 것보다 공원이나 자연 이런 걸 좋아해서 그래서 무슨 공원을 가고 싶다고 하는데 저도 한 번도 안 가봤던 공원이라서 어, 같이 가자고 해서 저도 가기로 했습니다. Is it this way?
I don't know.
<laughs> It's so beautiful here. Not you. I mean the place. 와, 여기 예쁘다. 에휴. 아, 시원해. You take a rest here? 더울 것 같은데. How you find this park? You just search the Google Map?
No, Chinese application. I send to you. There are some fish in the river.
The fish feeding.
Yes, fish.
먹어라. 내가 줄게.
Oh.
오, 오, 뭐야, 너 뭔데? 놀래라, 씨. 아, 덥다.
좋은 것도 있는데 하이킹하면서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아요. 다시 강 건너 왔고요. 점심 안 먹어서 점심 먹으러 가겠습니다. Nice view. 라마 쓰리 피어 이십일에 왔습니다. You so ugly. <laughs> 아, 미안 미안 미안. 다 맛있겠는데?
Same as the China.
At that island, China?
China. Mm.
China is this one?
Mm. This is this like Chinese food.
Here is very cheap, right?
Do you want to go to gym tonight? <laughs>
Oh, I don't work. I today I will already work out. Bye.
Some the one over.
Haircut woman four hundred baht and อ่าโอเค
Only woman. 저는 머리를 스스로 깎아서 남자 요즘 얼마에 깎는지 잘 모르겠네요. 왜 기다리는 것보다. 안녕하십니까, 다크서클제이입니다. 쟤는 지하철 춥다 그러면서도 옷을 저렇게 입네. 부끄러워서 떨어져 가고 있습니다. 야, 내리자. 맛있는 거 많아.
I want I want this.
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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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t.
Oh, this is pork.
Pork rib.
Ah, I want this one.
You want to eat?
Yeah. <laughs> I'm so hungry. <laughs>
아, 여기 장사 잘 되네. 오케이. 오케이. 핫도그도 맛있겠어. 이건 뭐야? Is the fifty? Yeah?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엄청 저렴하죠?
Mass so much.
I gonna buy the drink.
It's different, right?
Sorry?
Different.
Yeah, different, different. 땡모반. Last night in Thailand.
Yeah.
엄청 많이 시켰어요. 먹어봅시다. It's good? You bought for me?
Yeah. With Tom Yum.
But that is the waffle, not this one.
Oh, okay.
No, this one.
But it seems pretty.
Okay. It's so ugly.
Ah, now I'm better than last month.
You're getting fat nowadays?
Yeah. Because in Malaysia it's so many <laughs> delicious food.
Really?
Yeah.